어, 구약 시대를 생각해 보면요, 어, 변천이 있어 왔습니다. 어, 예언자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때가 있죠. 어, 그것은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가장 왕성한 활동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사야라든지 아모스라든지 호세아라든지 이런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죠. 어, 이대로 가다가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심판하시면 망하게 되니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어, 신앙생활 잘해야 된다. 이 메시지를 계속 전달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결과론적인 얘기로서요, 어, 백성들이 그 말을 듣지 않죠. 어, 그리고 오히려 가짜 예언자, 그 거짓 예언자의 말을 듣습니다. 거짓 예언자는 그에 반하여서 평화를 선포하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항상 복을 주실 것이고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신다고, 어, 유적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일은 결코 없을 거라고 아주 강조해서 이야기를 했고, 대부분의 백성들은 그 말을 그대로 믿죠. 예. 그런 나머지 나중에 그 이스라엘과 유대는 각각 칠백이십이 년 주전이죠. 그리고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각각 멸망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타난 현상이 무엇이냐면요, 예언이 사그라져요. 예언이. 여러분, 사람들이 가짜 뉴스에 얼마나 현혹될까요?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시금치에 철분이 가장 많습니까? 어, 그렇게들 알고 계시잖아요. 천팔백칠십 년에 어느 과학자가 논문을 썼어요. 근데 어떤 논문을 썼냐면 시금치가 철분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채소를 쭉 연구하면서. 근데 시금치 백 그램에 철분이 삼 점 오 밀리그램이 들어있는데 그만 소수점을 잘못 표기를 했어요. 그래서 삼십오 밀리그램이라고 표기를 한 겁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시금치에는 철분이 어마어마하게 많다 이렇게 생각한 나머지, 여러분들 뽀빠이란 만화 영화는 다 아시잖아요. 뽀빠이란 만화 영화가 그때 이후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시금치에는 사실은 철분이 별로 없어요. 이걸 천구백삼십칠 년인가요? 그때 한 과학자가 시금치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정확하게 기입을 해서 논문을 작성했어요. 시금치 백 그램에는 철분이 삼 점 오 밀리그램이 들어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오늘날까지도요, 여러분들 거의 다 그렇게 알고 계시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으니까 시금치에는 철분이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철분이 삼십오 밀리그램이 아니라 삼 점 오 밀리그램밖에 없어요. 그게 가짜 정보를 잘못 알고 난, 안, 안 나머지, 제가 오늘 천구백삼십칠 년에 논문으로서 바로 잡으려고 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몇 년이 지났습니까? 어마어마한 시간이 지났어요. 예? 근데도 지금까지도 시금치에는 철분이 많이 있다고 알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가짜 정보, 가짜 뉴스가 얼마나 사람들을, 어, 사람들의 그 인식을 잘못 만들어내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어요. 지금 예언 이야기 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예언자들이 예언을 말했는데 여러분들 그 가짜 뉴스가 그 당시에 뭐였습니까? 예언자들은 너희들 망해. 이게 진짜 뉴스예요. 근데 가짜 뉴스는 뭐냐면요, 망하지 않아. 이게 가짜 뉴스예요. 근데 그 가짜 뉴스를 그대로 믿어요. 그리고 그거 믿는 게 마음도 평안하고 좋아요, 사실은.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그대로 믿어버리거든요. 그런 나머지 예언이 퇴색돼요. 예언자들이 예언해도 그거 진짜 예언하면 믿지 않아요. 가짜 예언하면 그게 진짜 같고요. 그러니까 예언이 이제 혼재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사람들의 생각 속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뭐가 무엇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돼버려요. 그리고 예언자들이 예언을 해도 별로 신빙성을 두지 않게 돼요. 그 다음에 제사가 있었어요. 제사가. 제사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계속 드려왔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망하고 유다가 망하면서 성전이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리고 포로로 잡혀갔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그쪽을 향하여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돌아와서 한 일이 무엇입니까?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성전을 재건하려고 굉장히 애를 써요. 예. 그리고 재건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해요. 제사를. 그런데 이 성전이 그만 에이디 칠십 년에, 주후 칠십 년에 로마의 장군 티투스가 와서 성전을 파괴해버리죠. 성전의 돌과 돌 사이에 황금을 집어넣었어요. 그 정도로 화려하게 아주 멋있게 성전을 지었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잘 몰라요. 하나님의 뜻이 아닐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데 이 성전의 금을 채취하기 위해서 어, 티투스나 로마 군인들이 그걸 다 벽돌을 무너뜨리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예언 그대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은 채 성전은 다 부서져 버려요. 그럼 제사 드릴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제사도 못 드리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신앙의 초점이 어디로 맞춰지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초점이 맞춰져요. 자, 이건 변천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어요. 예언자들이 예언했던 시대에서 예언이 이상하게 무의미하게 되어버렸어요. 거짓 뉴스와 진짜 뉴스가 혼재된 나머지 나중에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무엇이 무엇인지 모르게 됐어요. 그러면서 예언의 의미가 없어져 버렸어요. 제사를 드려왔는데 이 제사도 성전이 무너지면서 완전하게 무너지면서 제사도 못 드리게 됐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말씀으로 초점이 왔어요. 그래서 말씀을 연구하기 시작해요. 이 말씀에 부흥을 일으킨 장본인들이 누구냐면 바리, 바리새파예요. 바리새파는 율법을 꾸준하게 연구해요. 그리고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유형상으로 보기에는 아주 좋아요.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됩니까? 그런데 그들 속에는 예수님께서 비판하셨듯이 외식이 있고 유선이 있고 그들 속에는 속내가 별로 깨끗하지 않아요. 회칠한 무덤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말씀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이 연구를 대표적으로 행한 게 누구냐면 율법학자들이죠. 즉 서기관들이에요. 이 서기관들이 대표적으로 율법을 연구해요. 그렇게 해서 나타나는 게 나중에 누가 나타나냐면 랍비가 나타나요. 랍비가. 어, 우리가 잘 아는 탈무드가 있어요. 탈무드. 우리가 율법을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세계 역사 속에서도 헌법도 마찬가지죠. 성문법이 있고 불문법이 있어요. 성문법은 구체적으로 문서화된, 그렇죠? 책으로 된 법이에요. 근데 불문법은 뭐냐면요, 문서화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 법이 성립이 됩니까? 들어요, 사람들이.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경적으로 구전이라고 표현해요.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씀 해서 구전 율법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율법은 두 가지예요. 성문 율법이 있고, 그러니까 책으로 엮어진, 그때는 책이 아니죠. 성문서죠. 성경책이 완전히 완성되기 전에 성문서 한 장 한 장 돌아다니는 그 성문서가 있었어요. 그것이 그 성문서는 지금 한 장 한 장 돌아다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보고, 성문 율법은 그것이 그, 그것을 전체적으로 표현해서 성문 율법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구전 율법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이 있어요. 구전 율법이 왜 만들어졌는가 하게 되면, 여러분들 성경을 보시게 되면 성경이 모든 삶의 부분에 적용될 만한 말씀을 다 하고 있진 않아요.
대표적으로 십계명을 한번 보세요. 십계명은 간단해요. 열 가지 계명이에요. 근데 그 열 가지 계명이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지켜야 될 삶에 있어서 이런 사건도 있고 저런 사건도 있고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이런 상황 저런 상황 다 만나게 되는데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옳은 그 다 한 가르침을 주진 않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예, 다 가르침을 주진 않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떤 게 생겨나냐면 하나님의 성문 율법을 보고 이 율법 학자들이 연구를 하기 시작해요. 연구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이런 의도가 담겨져 있고 하나님께서 이걸 원하셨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하면서 구체적으로 구전 율법을 만들어내기 시작해요. 그게 구전 율법이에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보면서 이렇게 만들어내기 시작하는 게 미드라시예요. 그리고 이 미드라시는 일 세기경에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미시나가 만들어져요. 미시나는 민법과 율법, 물론 성경에 근거한, 근거한 거예요. 그 다음에 결혼과 이혼, 그 다음에 정결의식에 관한 것, 제사에 관한 것, 이런 것들을 다 거기다 포함했어요. 그게 미시나예요. 그리고 이 미시나를 가지고 완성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게마라예요. 그래서 미시나와 게마라를 합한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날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탈무드예요. 이렇게 해서 탈무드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 미드라시 때부터 시작해서 미시나, 게마라, 그리고 탈무드에 이르기까지 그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 그게 랍비예요. 오늘날도 유대인들은 어 지금 그 이슬람하고 유대교가 유형상 보기에 상당히 비슷해요. 근데 유대인들이 어 호텔 가서 음식을 먹는데 자기가 좀 깨름직해요. 이 음식이 율법적으로 먹어도 되는가 아니면 먹어서는 안 될 것인가, 이런 의문이 생기게 되면 랍비에게 전화를 해요. 이런 음식이 있는데 과연 내가 이 음식을 먹어도 되겠습니까? 전화하면요, 랍비가 어떤 음식인데요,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구체적으로 다 들은 다음에 그거 먹어도 돼요. 그러면 먹어요. 먹어서는 안 돼요. 그러면 안 먹어요. 랍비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 구체적으로 적용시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 자체로 좋은 스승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 고리타분해지고 딱딱해지면 좋지 않겠죠. 그래서 랍비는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데 오늘 성경 말씀에 바로 랍비가 나오는 것이죠. 한번 보실까요? 자, 거기에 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팔 절을 읽습니다. 시작.
예. 너희 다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지금 누구예요? 제자들이요. 그리고 지금 누구에게 본질적으로 얘기하는 겁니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요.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실은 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자들 어느 누구라도 너희들 스스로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은 적절치 않다. 어, 너희 선생은 하나다. 이걸 강조해요. 여러분, 그 다음에 말씀은 좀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조금 이상해요. 너희들 땅에 있는 사람들을 아버지라고 이야기하지 말라. 예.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요. 너희들 누가 지도자라고 칭함 받지 말라. 지도자는 한 분이시다. 그리스도다. 그리고 아버지도 한 분이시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걸 가르쳐요. 자, 이걸 우리가 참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요. 우리가 공산당처럼, 이북에 있는 공산당처럼 어, 아버지를, 그 아버지가 공산주의 이념에 반대되는 것을 행했을 때는 고발하고 그리고 아버지를 무시해버리고 그런 차원의 것을 이야기하진 않잖아요. 무엇입니까? 이 땅에 절대적인 아버지는 한 분이시다. 이런 의미예요. 절대적인 아버지. 절대적인 아버지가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시거든요. 이 땅에 있는 아버지들은 어떤 아버지입니까? 상대적이에요. 그렇죠? 우리 아버지와 그 다음에 내 친구의 아버지를 비교할 수 있어요. 그럼 비교하면 차이점이 나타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온전한 아버지는 없어요. 그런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온전하신 하나님이세요. 온전하신 아버지시고, 그렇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없어요. 상대적인 아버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우리의 모든 것의 총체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의 완성이 되시는 분, 그리고 우리를 정말로 진정으로 아들 되게 하시는 분, 그분이 누구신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그 아버지를 진정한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야 된다. 이 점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역시 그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그 부분도 한번 보실까요? 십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십 절이요. 시작. 예. 지도자는 어떤 의미에서 정치 체계 속에서의 지도자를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종교 체계 속에서의 지도자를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지도자란 개념은 이 두 개를 아우르는 개념이에요.
오늘날 이스라엘이 그렇지만요. 이스라엘은 정치와 종교를 하나로 만들었어요. 옛날에도 구약시대 때도 그랬죠. 신정일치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스라엘의 정치 체계의 헌법의 근본을 이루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이에요. 종교 체계가 근본이 돼요. 그래서 정치 체계를 이루어요. 즉 한 덩어리예요. 구약시대 때도 그랬죠. 정치와 종교가 따로 나뉘지 않아요. 왕이 있지만 이 왕 못지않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였는가? 선지자였어요. 그리고 왕이 선지자 앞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이제 그게 신정일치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오늘날은 정치와 종교가 나뉘었죠. 대부분의 나라에서. 그것을 헌법으로 근거를, 헌법에 어, 종, 종교가 하나 된 마당, 이 마당에서 지도자란 말은 이 땅에서 영적이거나 육적이거나 어, 종교적이거나 세속적이거나 하는 전체를 아우르는 그 가운데서 지도자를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지도자는 어떤 분이십니까? 메시아세요. 메시아. 오직 그리스도만 지도자가 되신다. 그 점을 이야기를 하죠. 실제로 메시아는 그런 분이시죠. 우리가 성경 속에서 메시아 개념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두 가지 메시아였어요. 하나는 다윗 메시아예요. 하나는 다니엘 메시아예요. 다니엘 메시아는 영적인 메시아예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늘에서 이 땅을 바라보시면서 이 땅에 은혜를 주시는 분, 그분이 다니엘적 메시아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영적이고 굉장히 신비스러운 메시아를 이야기해요. 그리고 감히 우리가 바라볼 수 없는 천지 차이, 천지 차이란 그 차이를 갖고 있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엄청난 간극을 벌려놓은 듯한 그런 메시아 개념이에요. 근데 다윗적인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입니까? 다윗은 이 땅에서 영토를 넓혀가요. 정치를 해요. 그리고 가끔 실수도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용서도 구해요. 눈물 흘리면서 기도도 해요. 그리고 백성들과 어, 삶의 예언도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요. 바로 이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를 가리키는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께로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메시아를 이야기해요. 자, 이 두 가지를 합해 보십시오. 어떤 메시아가 나옵니까? 하늘과 땅을 아우르는 메시아예요. 하늘과 땅을. 그래서 이 메시아 개념은 이 온전한 지도자 개념을 담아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분이 누구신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하늘에서 온전한 지도자는 한 분이신데 그분이 누구신가? 그리스도시다. 이 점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이죠. 자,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자, 큰 자가 누굽니까? 섬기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익히 보아왔기 때문에, 그리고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성경뿐만 아니라 유인들도 그렇게 가르쳐 왔기 때문에 섬기는 것이 좋다는 걸 잘 알아요. 그런데 이게 오히려 종교적인 맥락 속으로 들어가면은 섬김의 본질이 훼손될 수 있어요. 가장 종교적인 형태 속에서 가장 비종교적인 형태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섬긴다는 것은 누구라도 잘 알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구약 성경 속에서도. 그런데 이 섬긴다는 개념 속으로 내가 너무나 깊숙이 들어오고 이 개념이 너무나 상투화되고 이 개념이 너무나 일반화 되어버리는 나머지 섬김의 의미를 없어요. 섬김의 의미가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의뢰껏 나는 섬기고 있겠거니 생각하고 행동을, 행동을 하는데 사실은 섬기는 행동이 안 나오는 거죠. 이 점을 우리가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어쩌면 그런 의미로 이런 말씀하셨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가장 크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섬겨야 한다. 이 섬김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바리새파 사람들이, 서기관들이 섬김의 의미를 몰랐을까요? 머리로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아니에요. 다 이해해요. 누구라도요. 하물며 오늘날 초등학생도 이 의미는 다 이해해요. 그런데 이 왜, 왜 이들이 과연 섬기지 못했을까요? 왜요? 섬김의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없다는 것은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섬김의 개념을 내가 담아내지 못하니까 섬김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신앙 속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에서 이걸 상투적으로 듣고 뭐 사랑이건 섬김이건 상투적으로 듣고 내 삶 속에서 그냥 나는 나의 삶으로 살아가게 되면 섬김의 의미가 나타나지 않죠. 근데 이걸 좀 진지하게 생각하고요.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의 첫 번째 단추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그러면 나 혼자의 생각을 벗어나요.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져요. 하늘과 땅의 교제가요. 여러분들, 나 혼자만의 생각이란 것은 무엇이냐면요, 내가 이 땅에서 내 안에, 내 테두리에 갇혀서 나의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신앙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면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이죠. 다람쥐 쳇바퀴 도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별 의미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곰곰이 생각하고 진지하게 내 삶 속에 반서, 내 삶 속에 반영하고 내가 결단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쓰면은 이게 나타나는 아름다운 결과가 생기게 되겠죠.
자, 십이 절 말씀에 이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어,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과연 자기를 높이는 것이 무엇이고 자기를 낮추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어떤 일정 기준을 설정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나보다 못한 사람이 나보다 못하게 보이면 내가 좀 높은 사람 같아요. 나보다 낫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나보다 전혀 낫다고 생각되지 않을 때 내가 좀 낮아진 사람이 될 수 있죠. 이게 어떤 일정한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을 똑같은 사람으로 바라보고 이 사람이 가난하건 부하건 지위가 높건 낮건 이 사람이 건강하건 건강하지 않건 어떤 형태를 가졌던 간에 이런 생각을 내가 하나하나 불식시켜 나가면서요, 모든 사람을 똑같이 바라보았을 때는 비로소 내가 조금은 낮아졌다, 이 개념을 우리가 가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누구에게 먼저 찾아가셨는가 하면 세리와 창기들, 죄인들이거든요. 이 사람들 먼저 찾아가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죠. 예수님께서 지극히 높으신 하늘에 있었어요. 지극히 높은 그 하늘에서 이 땅에 가장 낮고 천한 데로 내려오신 것이죠. 이 땅에 높은 사람들, 이 땅에 부유한 사람들, 그를 찾아간 것이 아니라 가장 낮고 천한 사람들, 죄인들, 그때 당시에 유대 종교 사회 속에서 가장 부정하고 가장 그 종교적으로 아주 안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되었던 세리와 창기들, 죄인들, 이 사람들 찾아가시거든요. 여러분, 이거 대단히 획기적인 사건이었죠. 오늘날 만약에 이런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한다면은 누구라도 인정하지 않을 소지가 많아요. 그 사람 찾아가는 그 사람을 인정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저렇게 더럽게 사냐고. 여러분, 그것을 티비 뉴스, 뉴스에서 비춰주고 그럴 때는 얼마든지 멋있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묵묵히 그거 하는 것은 상당히 우리가 쉽지 않다는 걸 잘 알죠. 근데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이죠, 사실은. 그렇게 해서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그렇게 낮고 천한 데 있다고 생각되지 않고 나 스스로 생각할 때 저 사람이나 나나 똑같다고 생각되고, 이 세상에 있는 높은 사람도 우리가 비굴해져서 그 사람들은 참 훌륭하고 위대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되지 않고, 그 사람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만들어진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되고 하게 되면요, 높낮이가 없어지죠. 우리가 낮은 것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낮아지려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높은 데 동경하고 높은 데 바라보고 또 좋은 것 바라보고 위대한 사람 바라보고 하게 되면요, 내가 자연스럽게 이 반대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그 생각도 결코 좋은 생각 같진 않고요. 높음과 낮음이 없, 언제나 똑같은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다른 사람이 어찌 어떤 사, 어찌 어떤 사람이건 간에 그렇게 대할 때 이 세상에 진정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평등의 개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진정한 인간성의 개념, 이 개념이 잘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진정으로 이 세상에서 랍비라 칭함받지 아니하고 지도자라 칭함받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 세상과 땅을 그리고 하늘을 아우르는 진정한 아버지, 절대적인 아버지는 한 분이라는 사실을 명백히 고백하면서 이 땅에서 항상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진정으로